사십구 킬로그램 달성하기 십팔 주차. 오늘도 출근 전에 헬스장 갑니다. 가기는 싫지만요. 살이 어느 정도 빠지니까 제가 상체가 되게 왜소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상체 운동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웨이트 이후에 삼십 분 정도 저세상에 좀 다녀왔습니다. 이날 한 달 만에 몸바디도 찍었는데 저도 제 배가 이랬었다는 게 가끔 믿기지가 않아요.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어서 오후 열두 시에 첫 끼를 먹어줍니다. 오늘도 도시락이랑 블랙커피 먹었어요. 레슨 끝나고 나서 바로 마녀스프랑 통밀깜파뉴 두 조각 먹어줬습니다. 집에 와서 발레핏 홈트를 한번 시도해봤는데 진짜 죽겠더라고요. 그래도 일단 매일 하는데 의의를 둬볼까 합니다. 자기 전에 따뜻한 물 한 잔 꼭 먹어주기. 십구 주차도 보러 와주실 거죠? 안녕!